자신이 설교를 꽤 잘한다고 생각하는 조금 교만한 목사가 있었습니다. 어, 사실이 아니겠죠? <laughs> 이, 이 이야기는 허구입니다. 어, 근데 그런 목사가 있었는데 어, 집에 가서 이제 집 창고에 보니까 어, 박스를 발견했습니다. 그 박스를 열었더니 어, 참 신기한 것을 발견했는데요. 계란이 다섯 개가 박스 안에 들어있었고 어, 또 그 박스 속에 옆에는 만 달러가 화폐로 있었습니다. 현금으로. 어, 아내에게 그래서 물었습니다. 여보, 우리 집에 이렇게 큰 돈이 있는 줄 몰랐다고. 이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사모님이 대답을 했습니다. 어, 우리가 결혼을 한 이후로 당신이 설교를 망칠 때마다 계란을 하나씩 넣었습니다. 근데 남편이 생각해보니까 참 뿌듯했습니다. 십오 년이나 결혼 생활을 했는데 어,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가 나쁜 설교를 다섯 개밖에 안 했구나. 그래서 아내 대신 사모님께 물어봤습니다. 계란이 참 싱싱한 걸 보니까 최근 설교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어, 아내가 묵묵하게 말이 없었습니다. 그럼 여보, 옆에 있는 그 돈은 뭐지? 어, 아내가 대답합니다. 계란이 박스에 찰 때마다 팔았더니 이렇게 <laughs> 모였네요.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목사 혹은 성도, 남녀, 노소, 그리고 빈부, 이 모든 것 상관없이 저희들이 하나 동등하고 평등한 것이 있다면 어쩌면 교만인 것 같습니다. 어, 다 같이 서로를 바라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싱싱한 계란 박스를 비우고 오셨나요? 아멘. 오늘 어, 이 교만의 어, 첫 번째 출처, 두 번째 증상, 세 번째 결과, 네 번째 해결책을 말씀 속에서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교만의 출처입니다. 일 절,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이 말씀은 에돔 성을 향하여서 하나님과 그 천군 천사가 서로 말을 나누면서, 사자가 말을 나누면서 온 나라들 가운데 이 에돔을 같이 치자는, 선포하는 말입니다. 에돔의 어원은 어, 붉은 죽입니다. 붉은 죽, 이 붉은 것, red stew. What is that red thing? 붉은 것입니다. 에서가 시장하여서 야곱에게 장자권을 팔아 넘기기까지 하면서 해서 얻어 먹었던 이 붉은 죽을 본따서 에서의 머리도 붉은색이고 에서의 죽도 붉은색이었고, 그리고 나중에 이 요단강 남서쪽에 있는 위치한 페트라가 나중에 에돔이 되, 어, 아니, 이전에 에돔이 되는 곳이었는데요. 그 지역도 늘 그 흙을 보면 빨간색입니다.
그래서 지역 전체가 빨간 곳인데 고산지대에서 어, 이 에서는 어, 어, 붉은 죽을 묵은, 어, 먹은 이후로 그의 모든 후손들이 Edomite, 에돔의 후손이라고 알려지게 돼 있습니다. 에서는 야곱이 죽도록 나중엔 싫었지만 그 장자권을 뺏겼기 때문에 어, 끝에는 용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화해를 하고 껴안고 이제 헤어집니다. 하지만 에, 에, 에서가 야곱을 향한 그 얄미움이 어, 사라지지 않았는지 훗날에는 어, 에돔 백성은 붉은 어, 흙, 흙이 있는 고산지대에 살면서 이스라엘을 늘 괴롭히는 나라로 성장을 하게 되고 그 운명도 그와 끝, 끝내게 됩니다. 늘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대적자로, 반대자로 인식을 받는 나라가 됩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하느님께서 직접 에돔과 싸우실 것을 선포하고 준비를 하고 계시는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교만의 출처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 배고픔이라는 육체적인 결핍에 의해서 장자권을 팔아넘기면서 붉은 죽을 찾은 그리고 붙잡은 에서처럼 마찬가지로 죄 때문에 하느님과의 단절을 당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영적인 결핍을 느끼는 사람은 나의 것을 쟁취하려고 손을 뻗을 때 그것이 교만인 줄 믿습니다. 조금 어려운 말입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내 마음속에 영적인 허기, 영적인 배고픔, 영적인 결핍이 있을 때 내가 그것을 하나님 대신 다른 것으로 채울 수 있다고 착각을 하면서 무엇인가를 붙잡을 때 그것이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분명 오늘 에돔 사람들은 높은 지대에 살면서 어, 늘 자기가 높은 산에서 안전할 거라는 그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히 나를 보호하시지 않을 거야. 왜냐? 나는 장자권이 없으니까. 그러므로 내가 산속에 높이 자리 잡아 지리적인 이점을 이용해서 늘 안전하게 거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교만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내게 공급하지 않으실 거야. 그래서 내가 꾸준히 투자를 해서 마흔다섯 세까지 패시브 인컴을 만들어 놔야지 라는 그 마음도 교만의 출처라는 것입니다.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적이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눈을 떠서 하나님과 같이 되기를 원하지 않아. 그러므로 나는 선악과를 따 먹어야지. 이 교만의 출처는 뱀의 혀입니다. 하나님은 너를 신경 쓰지 않고 너를 세워주지 않을 거야. 너를 챙겨주지 않을 거야. 즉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불신에서 비롯되는 것이 나 자신을 챙기려고 하고 생존 의식이 확 고양된 교만입니다. 그때 생기는 결핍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나의 삶을 꾸려가는, 꾸려가면서 선악과든 팥죽이든 패시브 인컴이든 붙잡는 것마다 그것이 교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만의 증상은 무엇인가? 삼 절입니다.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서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여기서 너무나 중요한 말씀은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교만한 사람의 증상은 스스로 속이면서 괜찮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너의 교만한 마음이 너를 속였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의 증상은 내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그 증상입니다. 높은 산에 거하기 때문에 안정감에 속고 살고, 많이 배웠기 때문에 지식에 속고 살고, 도를 많이 닦거나 교회를 많이 섬겼기 때문에 자기 인격에 속고 삽니다. 나는 그럭저럭 괜찮은 녀석이야. 나는 그럭저럭 안정감이 있어. 이게 다 뭐죠? 박스에 싱싱한 계란이 쌓이는 소리입니다. 나도 모릅니다. 이게 언제 생기는 것이 무엇입니다. 이전에 섬기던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잔잔하게 남기신 말씀이 계속 제 어, 뇌 속에 감돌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교만은 교만은 수염과 같이 자라기 때문에 아침마다 깎지 않고 자, 의도적으로 자르지 않으면 그냥 자라는 것이 교만이다. 제가 급하게 뛰쳐나와서 거울을 보지 못하고 한 번은 턱의 절반만 깎다가 <laughs> 교회로 온 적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신기한 게 급하고 나, 급하게 나와서 거울을 안 보고 나오면요, 법칙처럼, 법칙처럼 꼭 자라 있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아침에 교만을 찾지 않고 다듬으려고 의도하지 않고 거울을 쳐다보지 않으면 무조건 자랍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의 교만의 증상입니다. 그냥 자란다는 것. 말씀을 거울 삼아 나를 보지 않으면 오늘 본문 말씀도 나를 속일 수가 있습니다. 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죠? 오늘 본문을 간단하게 읽으면, 그래, 에돔 사람들은 나쁜 놈들, 그들이 괴롭히는 이스라엘 사람은 착한 사람. 적용. 이 말씀 어떻게 적용하냐? 나같이 선량한 사람들이 어, 괴롭힘을 받는 이 땅에서, 혹은 나 같은 선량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나쁜 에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끌어내리시기까지 나는 참고 참아야지. 주여, 저 사람들을 치소서.
설교를 귀로 들어도 절대로 안 변합니다. 오히려 이런 말씀을 들어야 되는 분들은 꼭 이렇게 설교 끝나고 말합니다. 목사님 설교 최고, 속 시원합니다. 김 집사가 들어야 되는데. 그리고 꼭 친절하게도 <laughs> 말씀을 유튜브 링크로 그분에게 보냅니다. <laughs> 말씀의 거울 앞에 나의 수염을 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교만의 둘째 증상은 옆에 사람을 늘 괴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에돔의 교만함을, 교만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얼마나 많은 괴롭힘을 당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교만이라는 질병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교만이라는 질병은 당사자만 빼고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아프게 하는 유일한 질병이라고 합니다. 질병이지만 나만 안 아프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아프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만 혼자 속 편하고 내가 속고 살기 때문에 나는 괜찮지만 주변 사람들이 팍팍 시들어가고 있는 현상을 가끔 보지 않습니까? 저를 포함해서 이 교만의 주관성에서 벗어나서, 이 교만의 편협한 주관성에서 벗어나서 겸손의 객관성을 찾을 수 있기까지 저희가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말씀을 귀 기울이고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거울을 보여주시옵소서, 내게 무의식적으로 자라고 있는 이 교만을 보여주시옵소서 고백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교만의 결과를 보겠습니다. 이 절, 어, 이 절과 사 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그리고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영어로 이런 중력의 법칙을 표현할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What goes up must come down. 올라가는 것은 무조건 내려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을 높이 던졌기 때문에 무조건 내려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높이 올라갈수록 떨어질 때 아프지 않나요? 높이 올라갈수록 떨어질 때 충격이 큽니다. 독수리보다 별이 더 세게 떨어집니다. 이것은 물리적인 법칙일 뿐만 아니라 영적인 법칙이기도 합니다. 빛나는 새벽별인 사탄이 땅에 떨어졌을 때 온 세계가 아직도 그 파동으로 떨고 있지 않습니까?
이사야서 이십삼 장 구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정하신 바, 정하신 바 모든 누리던 영광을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떨어지게 그냥 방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인과응보 아니면 원인 결과, 그것을 그냥 방관하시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교만한 사람을 찾아 던져 내리십니다. 그것이 성경에 찾아보면 늘 있는 약속입니다. 성경은 교만에 대한 경고를 다루는 본문들이 무려 이백삼십일 개가 됩니다. 이백삼십일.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아멘 아멘 헬라어로 말씀하시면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겠노니 두 번만 반복하셔도 그 말씀은 깰 수 없는 법칙이 되는데, 말씀을 이백삼십일 번 통해서 반복함으로써 약속을 하신다면, 말씀이 이백삼십일 번 교만한 자는 망한다는 그 약속을 한다면 중력의 법칙보다도 더 확실하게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교만은 무조건 패망하게 합니다. 교만은 무조건 하나님께서 끌어내리십니다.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걸고 약속하시기까지 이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What goes up must come down. Must come down. 이 말씀이 왜 두렵지 않을까요? 이 말씀이 왜 무섭지 않을까요? 스스로 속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그래도 괜찮아. 교만의 끝이 패망이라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다면 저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말씀을 거울 삼아서 나를 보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거울 삼아서 오랫동안 바라본 성숙한 크리스천일수록 내리는 결론은 늘 동일합니다. 이 지긋지긋한 교만에서 나는 벗어날 수 없구나. 계속 자라는구나. 나라는 존재는 죄의 본성으로 인해서 겸손조차 자랑이 되고 헌금이 벼슬이 되고 섬길수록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교만의 독종입니다. 금식을 하면 다 죽어가던 종교도, 종교적인 어떤 자아도 신기하게 금식을 하면 발부둥거리면서 난리가 납니다. 이것이 우리 속에 꿈틀거리는 교만입니다. 우린 교만으로부터 평생 벗어날래야 벗어날 수 없는 불쌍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교만한 사람이 패망한다는 것은 중력의 법칙보다 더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경고의 말씀을 꼭 새겨들어야 합니다. 교만을 어떻게 해결하지요? 교만의 마지막 해결.
잠시 그림을 보겠습니다. 혹시 어, 이 작품의 이름을 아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천팔백팔십팔 년 조지 프레드릭 와츠라는 작가가 아, 그, 아, 어, 페인터, 어, 이분이 손녀를 잃고, 사랑하는 손녀를 잃고 난 뒤에 그린 그림인데, 황폐한 땅에 여인이 베옷을 입고 머리는 삭발을 당하고 어, 눈 앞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에는 비파라는 악기가 들려 있는데 줄이 다 끊겨져 있습니다. 마치 어떻게 보면 심판을 내리신 후에 끌어내림을 당한 어떻게 보면 에돔 주민과 같은 어, 모습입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이 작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 작품의 이름은 호프, 희망입니다. 희망. 왜냐하면 비파에 잘 보시면 아직 한 줄이 끊어지지 않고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전통적인 어떤 희망의 상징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날아오른 새가 있거나 뭐 떠오르는 태양도 없고요. 피어오르는 새싹도 없습니다. 이 뜻이 무엇이냐? 희망은 눈에 보이는 것에 기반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높은 고산의 지리적 이점이나 경제나 인격이나 지식이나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나의 희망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이, 이 그림 속에는 아예 없습니다. 하지만 참된 희망이란 것은 이 그림을 또 보면 비파를 연주하고 있지만 비파줄이 다 끊겨 나갔습니다. 하나 빼고. 마, 마찬가지로 세상의 잡다한 소리에서 희망을 분별할 수 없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소리가 끊겨야만 지식과 인격과 나의 실력과 나의 경제력과 나의 고산의 지리적 이점, 이 모든 것이 끊겨져야만 마지막 남은 하나의 줄을 귀 기울여서, 귀 기울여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희망이란 것은 이렇게 찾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하지만 참된 희망이란 것은 그 마지막이 하나님의 마지막의 선율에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선택과 집중력입니다. 제가 이 말씀, 아, 이 그림 말씀을 묵상하고 제가 최근 이 주 동안 이 그림을 계속 묵상을 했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제 묵상이지만 교만의 반대말은 어, 겸손이나 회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이 말이 교만의 반대말이 아니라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이 말은 그냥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거울을 보고 수염이 자라는구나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교만의 반대말은 겸손의 객관성이 아니고 내가 죄인이구나 고백하는 것도 아닙니다. 교만의 참된 반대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선가 희망이 있다는 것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희망이 무엇일까요? 그 마지막 선율이 무엇일까요? 그 다음 그림을 보면 이 확대를 했는데 이 그림자, 그림 속의 이 여인은 잔잔하게 웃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걸고 약속을 하시면서 교만에 대한 패망을 약속하셔도 마지막으로 그래도 우리를 웃게 하는 마지막 비파줄이 무엇인가요? 심판의 약속보다, 중력의 법칙보다 더 강력한 십자가의 복음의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마지막으로 웃게 하는 마지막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교만, 교만을 꺾을 수 있는 마지막 희망, 마지막 해결책이 오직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만이 모든 별과 독수리가 떨어지더라도 끊어지지 않는 마지막 우리의 소망입니다. 세상의 모든 소리가 끊겨지고 나의 실력과 지식과 인격과 나의 모든 붙잡는 붉은 팥죽이든 선악과든 그 모든 것을 아무리 붙잡아도 다 떨어지더라도 마지막으로 남는 것은 무엇이냐? 성령님의 미세한 소리가 우리의, 우리가 귀를 기울여서 십자가가 아직도 나를 살릴 수 있구나 라는 그 희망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끌어내시겠다는 그 약속 속에도 내가 서고 웃을 수 있는 마지막 비파줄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싱싱한 계란이 쌓여가는 소리가 있, 들립니다. 하지만 귀를 더 기울여 보세요. What can we hope in? 우리의 마지막 희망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군사력이나 경제력이나 실력을 믿는 자마다가 아니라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복음만이 왜 교만의 해결책일까요? 마지막으로 잠깐 묵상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교만의 출처는 하나님과의 단절에서 오는 결핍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렇다면 교만의 해결책은 복음입니다. 왜 그렇죠? 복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어서 팥죽보다 이제는 만족스러운 아버지의 풍성한 은혜를 이제는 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붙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내게 지리적인 이점이 없습니다. 내게 실력이 없습니다. 내게 군사력이 없습니다. 내게 인격도 모자랍니다. 나는 교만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깨가 당당하게 펴집니다. 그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높을수록 떨어질 때 분명히 아픕니다. 하지만 반대로 낮을수록 하나님께서 높이실 때 은혜와 영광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앞에 놓인 풍성한 잔치상을 망각한 채 결핍으로 살아가지 마시고 팥죽을 붙잡지 마시고 선악과를 붙잡지 마시고 우리의 인격이나 실력이나 우리의 부동산이나 우리의 재정을 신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처절하도 하더라도 나의 교만이 아무리 나를 끌어내릴지라도 복음이라는 마지막 희망의 줄을 붙잡고 하느님께서 나를 높이시기까지 십자가를 붙잡고 노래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